안녕하세요. 디지털 금융경제 전문 뉴스 리얼타임 빗썸 함께할 전 김수아입니다. 2월 14일 금요일 시장 동향과 최신 토픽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의 가상자산 시세와 시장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가상자산 시장은 변동성이 커진 모습을 보입니다. 비트코인은 큰 틀에서 보면 박스권 횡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만 미국의 지난달 CPI가 발표되면서 하락세를 보였다가 트럼프와 푸틴이 통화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의 종전 협상을 시작하기로 합의했다는 소식에 반등했습니다. 오늘은 미국의 소매 판매 집계와 수출입 물가 발표가 나옵니다. 경제 일정과 글로벌 소식 챙기시면서 시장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계란값 폭등 등의 영향으로 지난달 미국의 소비자 물가가 1년 전보다 3% 올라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의 목표치인 2%에서 멀어졌습니다. 연준의 제롬 파월 의장은 거듭 금리 인하에 신중한 태도를 유지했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노골적으로 금리 인하를 압박했습니다. 소비자 물가가 예상치를 웃돌면서 10년물을 포함한 미국 국채금리도 크게 올랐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재발할 조짐이 보이면서 연준이 장기간 기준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커졌다는 전망에 힘이 실렸기 때문입니다. 앞서 금리를 동결할 준비가 돼 있다고 전한 파월 연준 의장은 하원 청문회에서 인플레이션 지표가 목표치인 2% 위에 머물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SNS에 금리는 인하돼야 하고 관세와 함께 진행될 것이라며 재차 연준을 압박했습니다. 이에 파월 의장은 트럼프의 발언이 금리 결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라고 응수했습니다. 애그플레이션으로 촉발된 미국 소비자 물가 인상으로 금리 인하를 둔 트럼프 대통령과 파월 의장 사이 갈등의 골이 깊어질 전망입니다. 미국의 파생상품 거래소 CME 그룹이 2024년 4분기 동안 가상자산 파생상품 거래량에서 역대 최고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일평균 거래량은 약 100억 달러에 달했는데요. 지난해와 비교하면 300% 증가한 수치로 시장에서 기관 투자자의 관심이 많이 증가한 걸로 풀이됩니다. 특히 올해 1월에는 가상자산 관련 계약이 역대 최대 거래량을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CME그룹은 가상자산 파생상품 거래량이 올해도 가파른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우리나라 성인 4명 중 1명은 현재 가상자산을 보유 중인 걸로 나타났습니다. 해시드 오픈 리서치에 따르면 한국 성인 가운데 25%는 가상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걸로 조사했는데요. 가상자산 보유율이 19%로 확인된 미국을 앞선 결과입니다. 해시드 오픈 리서치는 가상자산 투자에 대한 진입장벽이 주식이나 부동산보다 낮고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투자가 빠르게 대중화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나아가 가상자산 투자자의 절반 이상은 투자 이유로 단기적으로 다른 자산 대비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답했는데요. 주변인의 추천, 입출금의 편리함, 24시간 거래 가능 등을 투자 이유로 꼽았습니다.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 중 빗썸이 고객 이용 만족도 1위를 차지했습니다. 해시드 오픈 리서치에 따르면 국내 주요 가상자산 거래소 중 빗썸은 2위 거래소를 제치고 만족도 73%로 1위를 점했는데요. 코인게코에 따르면 빗썸의 월간 방문자 수는 1,400만 명으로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 중 1위인데요. 이현승 국민의힘 의원실에 따르면 지난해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 신규 가입자 수는 빗썸이 92만 7,552명으로 1위로 집계됐습니다. 오늘의 리얼타임 빗썸을 마칩니다. 매주 화요일과 금요일 저녁 6시 생생한 소식들을 전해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